네, 안녕하세요. 엉클 플랜트의 엉클 서종관입니다. 금일은 어, 남천 키우기 heavenly bamboo, 어, sacred bamboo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에서 어, 남천을 분주 작업하는 것을 하였고요. 그 영상이 이제 따라올 건데 이상적인 형태의 번식 방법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천은요, 매자나무과예요. 매자나무과 상록관목입니다. 그래서 늘 푸르고 관목, 그죠? 키가 낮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그 키가 일에서 삼 미터까지 자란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꽃이 피는데 꽃도 어, 이뻐요. 장, 장꽃이 이쁜데 색깔이 흰색 그리고 약간 노란색 이게 형태로 핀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그 개화의 시기는 보통 유월에서 칠월, 지금은 지났죠. 유월에서 칠월에 개화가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어, 성장 온도입니다. 남천의 성장 온도는 십육에서 이십 도선, 십육에서 이십 도선에서 가장 이상적인 성장을 이루고, 그리고 겨울나기도 가능하다. 그래서 한겨울에 겨울나기가 가능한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남부지방, 특히 부산, 전남 요쪽, 예, 남부지방에서는 어, 겨울에 노지에서 재배를 하는 식물이고, 밖에 나가보면은 어, 이렇게 울타리 모양으로 화단에다가 되게 많이 심어 놓는 그런 식물입니다. 자, 요구되는 광도는 천오백에서 만 럭스 정도 되고요. 일반 식물보다 약간 높은 편, 좀 밝은 공간에 두어 주시는 게 좋다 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햇빛이 양이 많아야 건강하게 자라고, 그리고 발색이 이뻐집니다. 그래서 가을로 넘어가면 충분한 색상, 붉은 색상이 일어나면서 이쁜 형태를 유지할 수 있다. 자, 물주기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겉흙이 마르면 충분히 관수하세요. 물 먹는 양도 많고, 특히 양지에 있는 경우에는 물을 어, 많이 말리면서 어, 자라게 되기 때문에 관수하는 그 시기가 조금 더 짧아진다. 그리고 관수가 아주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겨울에는요, 어, 흙이 대부분이 말랐을 때 이렇게 관수하는 것이 좋아요. 이유는 이제 흙이 마르지 않는 서-, 공간에서 계속 관수를 하게 되면 겨울에 가습으로 죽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특히 이제 실내에서는 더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병충해에 강한 편이지만 응애벌레나 깍지벌레 요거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천의 열매는요, 보통 시월에 열려요. 시월에 열매가 열리는데, 아, 앞으로 한 한 달 정도 지나면 붉은색 열매가 열리기 시작할 건데, 아, 녹색의 열매가 붉은색으로 바뀌면서 걔가 이제 맺혀 있던 것이 파종의 씨앗이 됩니다. 그때 씨앗이 붉은색으로 바뀌면 그 안에 이제 껍데기에 이제 있는 것을 벗겨 가지고 안에 있는 씨앗을, 씨앗을, 어, 젖은 흙에다가 파종을 하면 어, 잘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삽목을 하기보다는 파종으로 번식을 하는 경우, 그리고 가장 안정적인, 가장 안정적인 분주를 통해서 번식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삽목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마디가 목질화된 고-, 어, 마디를 좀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준비를 하셔서 위에 잎 제외하고 마디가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준비를 하셔가지고 젖은 흙에다 심어 주셔도 잘 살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굳이, 굳이 씨앗도 많이 열리고 분주도 많이 일어나는 이런 거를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관상용으로 아주 좋고요. 어, 낮은 울차, 울타리 형태로 쫙, 어, 이렇게 넓게, 아, 심어 놓으면 또 특히 가을에 엄청 이쁘게 붉은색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남천이 붉은색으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지만, 어, 대부분의 남천의 종자에서는 가을이 되면 붉은색으로 바뀌고요. 녹색으로 그 겨울을 계속적으로 나는 색상이 안 바뀌는 남천도 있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남천의 열매, 열매도, 어, 뭐 천식에 좋니 뭐 여러 가지 효능을 가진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잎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 가지 약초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 좋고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어, 건강한 식물 남천 키워보시고, 어, 즐거운 가을 겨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